윤 회장님, 내 빠질게. 그렇게 윤 회장님하고. 야,
이거는 또 할 기회가.
그래도 지금 길이 좋아가지고 괜찮.
위하여.
오늘 이렇게 좀 축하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소개해 올릴 분 주인공이시니까 영천시 출신이신 조동자 희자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경총 회장을 맡고 계시는 김인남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형군
상임 부회장님하고 또 우리 조동희 회장님을 제가 잘 모시고, 조동희 회장님 경총 부회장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제가 경총
출신이신데요. 심상정 우리 회장님을 소개하면서 우리 역대 회장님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는 심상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소개.
성주 회장님을 역임하신 성주군 회장님 도수회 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본가 출신의 권오상 회장님, 현 변호사이십니다. 예. 다음은 우리 포항 박영준 회장님이십니다. 두류동 새마을금고 두류 2동입니까? 1, 2동. 예, 이사님. 예. 다음 우리 부장판사님을 역임하시고 안동향우회 회장님.
박윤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은 현재 현직 변호사님이십니다. 다음은 어느 향우회 회장님이시죠? 울릉 향우회 회장님 여성분이라는. 아, 야질이 하다 보니까 해야 됩니다. 다음은 안동 향우회 회장님을 역임하신 김양원 회장님.
반갑습니다. 반갑고 오늘 우리 조동희 회장 와보니까 별장에 와보니까 참 좋네요. 시원하고. 그래서 우리 또 회장 협의회라고 또 결성을 해가지고 같이 모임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반갑습니다. 저 김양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비비즈 제가 파크골프 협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조동희 회장님 덕분에 좋은데
조동희 자 빼요. 너무 조동희 자 그만 이야기.
예, 오늘 정말로 반가운 축하드리면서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부회장으로 계시는 송영기 가구조합 이사장님.
마이크 챙기고 빨리 그다음 다음.
예, 우리 전재관 이사장님, 김상식 이사장님. 예.
화산산성 경상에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많이 힐링하시고 좋은 추억 남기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조 회장님이 좋은 음식도 진수성찬 마련해가지고 많이 드시고 즐겁게 노시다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공부 하시고 맛있는 음식 먹고 즐겁게 지내다 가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년 전에 6.25 전쟁이 터진 날이죠. 그렇죠? 네. 그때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도 뭐 찬란한 문화 역사라 그러지만은 고려 때는 원나라 몽고족들한테, 또 조선시대는 그 청나라, 또 임진왜란, 일본 뭐 이래가지고, 그래서 저희들은 36년 동안 일본에 있다가 우리나라 힘으로 이렇게 통일이 된 게 아니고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이 먼저 일으켰는데 미국한테 히로시마, 오키나와 8월 6일 그리고 45년 8월 9일 날 그 원자폭탄을 맞고 이렇게 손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해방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해방되자마자 또 핍박받고 했으니까 저 소련에서 종주국
위에 올라가야 돼.
사랑에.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회장.